네 먹으면 안 돼. 나 요즘 다이어트 중이야. 은행 어, 언제 터냐고? 은행 안 털어. 은행을 왜 털어? 난 그런 불명예스러운 사람이 아니라니까. 아 아. 아. 자, 이거는 퀘스트니까 어쩔 수 없지. 뭐야? 형이 죽었다고? 봐봐. 나얘 죽을 줄 알았대니까 이 새끼. 난얘 돼질 줄 알았어. 총도 제대로 못 쓰는 게 뭐, 그냥 막뭘 뭐, 털겠다고 너이 새끼야. 니냥 아휴. 오래지. 요라이. 티온이 누군데 씹덕아 <laughs> 오 뭐야 모자 갈라지는 거 개쩐다 <laughs> 와아 킴보 지려버린다 <laughs> Here, 아이 e 병신 같은 놈이 이거 아, <laughs> 이 개복치 새끼가 이걸 총을 아유, 그 눈앞에서 총을 못 쓰니까 눈앞에서. 뭐야 그 무슨 뭐, 뭐 주성치 총이야. 뭐, 이 총은... 이 총은... 뭐... 어... 청개구리 총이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막 그래. 아, 저 새끼 원래 못하는 새끼야. 아, 여있구만. 이렇게 내놔야지. 너, 엄마, 총못쏠 거면 따라오지 마. 그냥 짱 나니까 베리 포니, 왜 자꾸 포니 포니? 그래, 말박이요. 어, 슈 a i t a l y g o t s o 적을료를 얘기 백금해중식에 비쌀 거 같아. 전 20달러 할거 같다. 원래 금보다 백금이 더 비싸. 아 우주키 좋다 당신의 모든 죄를 사하여 드리겠습니 아, 그냥 뭘좀는시자가 왔구만 드디 I just see a pair of them. in that case. fighting. We said you men come out now. There's only two of you, you fools. We got a whole lot less to lose. Why don't the two of you ride away? That way, neither you get killed. Goddamn That? There's a few more to turn it up. Man, my big mouth. Okay. Let's deal with them. 야, 아킴보아 킴보 아키보키랑 아킴보. 민트콜라보 나, 예면예쁠것 아냐고, 예아냐 <목소리> 버저이 새끼들. <목소리> 찰스 욕하지 말라고. 찰스 개새끼. 어제 방송 녹화된거 봤냐고 갑자기 어제 방송 녹화된거 어제 뭐.. 뭐 있었나? 아 안보여 아따따따따따가 나이스. 잠깐만. 탄탄탄탄탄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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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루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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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아, 이또 지명 수비야. 이거, 아, 씨, 안되 겠다. 아, 또 대도와 아라이브 걸려버렸네. 하, 이거 아, 또 그냥 저격 걸려버렸다. 이거 오 발로도 차 상디처럼 올리 라이브 안 되냐고? 얘네들은 흙수저잖아. 흙수저한테 올리 라이브가 어딨어? 그때 총 맞아 돼지는 거지. 레이드 한놈안 보인다고? 다 있는데? 아이아 이... 아, 이상한 말해가지고 얘네 쫓아왔잖아. 이... 아 이... 얘들 아 이거 대가리 속 확인하다가 양. 있냐고... 아 진짜 슬슬 또 빡쳐버린다 이 그냥 물어본 것도 되냐고아 나중에 확인해도 되지. 나중에 늦게 온 애들은 뭐 잡혔는가 봐. 생각하고 그냥 어 단두대 이슬로 사라지면 되는 거 아니요? 누가 잡히래? 누가 잡히래? 내가 뭐잡히라 그랬나? 아니 나뭐 맨날 나를 공격하고 그냥 그러다 내가 어 슬픔에 잠겨가지고 방송 접어버리고 그러면 그때가서 아 그래도 볼 방송을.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이러면 서또 후회하려고 막딱 치고. 그때 되면 늦었다, 이거. 헤헤헤.. 그거 재밌 DUX 진짜 재밌다 스태프 우리 블랙워에서 g o b l i n 아� a r d u i n 고 그 무슨 두글자가 뭐시기 쓰는데 일회용? 사람을 uh, 지금 uh, 일회용으로 쓰고 way, 버린 것인가? 이거 보고 있어야지 2019년 1분기 애니 미리 알아보기 현상금 50달러야? 생각보다 싸네. 아또 저거 명에 떨어지겠지 또왜 이렇게 황사가 많어 여기 여기도 미세먼지 있나? Just passing through, don't mean to intrude on catch all kinds of hell from the sheriff over this. Damn jackass. This feud's getting worse, not better. We need to settle this soon, once and for all. Come on, let's get out of here. the 농부가 작물을 안 기르고 그냥 지들 총실력이나 기르고 있구만 사람 막 쏘고 아침한게 아 아침한게 그런 게 어딨니 그런 거다그나어다 찌라시야 찌라시 찌랏이. 이거 다저 중국발 미세먼지야 이거 이거 다막막 막 샤오미 공장 막 이런데 막 화웨이 이런 데서 막 공장에 더 넣은 런던의 아침한 게 모르냐? 그것도 다 전부 다그 중국 공장에서 날라오는 미세먼지. 런던 사람들 그거 모르고 막, 아, 아침 한개 김오찌 하고 막 흡입하는데 사실은 그거 이제 다 흡입하고 침에 걸려버리지. 그건. 나도 지금 그래 가지고 미세먼지 때문에 디비전 마스크 쓰고 다닌다. 이거야, 이놈의 미세먼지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아 피자 먹고 싶은데 살 빼야 돼. 나 지금 너무 돼지야. 뭐 적어도 남은 12월 안에는 12월 안에는 115kg까지 빼야 돼. 아나 지금 120kg야. 너무 살쪘어. 옛날에 그래도 100kg였는데 개날씬했는데. 아 너무 돼지됐어. 개돼지야 지금. 나막 굴러다녀. 지금. 나 내리막길에서 걸어가는 것보다 굴러가는 게더 빨라. 야, 이제라면은 깽단이, 그냥, 그 뭐, 오드리스콜인가 걔네들 쳐들어와도 두렵지가 않다. 왜냐! 나한테는 지금 이거, 어? 뭐야, 아킴보 있으니까 전혀 안 무섭지. 내가 바로 서양의 중유팔이잖아. 바로 그냥 담배 입에 꼬나 물고 다 죽여버리지. 불붙이는 거 지폐로 불붙이. 생각만 해도 간지다. 여자들 다 너무 오곤데. 다 반해버리잖아. 올라이, 때걸루. you get this? I wonder. o n d e r I w o n d o r o n d b w o b c r I w f I o d r o d I w a s l I v o I d e b o u t h I s c n r o a c e g d e t I w e r I n g r o b b e I d I w a s v e r y s y m p a t h e t I c 왜 대머리냐고? 욕심이 많아가지고. o 욕심 많은 사람들은 그 60만 사람들은 다 이렇게 대머리가 돼 원빈은 머리 깎아도 잘생겼다고? 그건 원빈이잖아 기 마미손, 그 그래, 이건 용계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었다. 하 아, 이 복면을 벗으라고? 그러지. 미세먼지 때문에 벗기 싫다고? 아난또 그런 줄 몰랐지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어쩔 수 없지 써야지 마미손 매드 크라운이냐고? 마미손이 무슨 매드 크라운이야 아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마미손이 무슨 이 매드 크라운이야 그게 고무장갑이지 아그또짱 집안일 안 해본 티또 내네 아이고 이보세요, 언니. 집안일을 하세요, 집안일을. 자꾸 부모님 마음에다가 불 지르지 말고. 방아범이 아주. 설거지도 하고, 분리수거도 좀 하고, 그러라고. 한다고? 그럼 기름 때문에 묻은 접시 닦을 때 어떻게 닦아야 돼? 유리! 유리! 아 유리 말고 그 사기그릇 수세미 퐁퐁 아이 뽀록 났어 집안일 안하네 아이 불타는 효녀 다음엔 들키지 마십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는 따뜻한 물에다가 해야지 이거 이게... 아 이거 가사력이 떨어지는구만 나보다 아니야 퐁퐁은 자살할 때 쓰는 거야 그거 막 비트코인 했는데 막다 개떡락 해가지고 막 그럴 때 퐁퐁 마시는 거지 그때 뭐야 would you be interested in some friendly competition i've come all the way north from mexico to challenge a real american gunslinger you him tempting mister but not today okay man okay maybe some other time Hasta la próxima, amigo. maybe we'll run into each other again yeah maybe I'm always interested 마라가 in 모자있어? 아! 이새끼 똥싸! 그랬더 블루투스 똥싸 모자 어디 <웃음> 저렇게 <웃음> 부다다닥 하고 싸나? <laughs> 아, 저좀 웃기다. <laughs> 다 고증이야? 나말똥 싸는 거못 봤어. 하마도 푸던 푸다다... 아 하마는 짤 봤어요. 무슨 꼬리로 막똥 튀기는 거 개더러. 말도 저걸로 푸다다닥 하나? 왜 더러워? 연식 오래된 거 하니까 예전에 사망 토론에서 이상준이 그 뭐야 상대 패널 와이프 보고 너는 근데 74년생하고 결혼을 했어? 니그네 보면은... 이렇게 오래된거 좋아하니까 네가 맨날 유스토포니 유스토포니 so so 그 일어나보네 면이지랄는데 뭐, <laughs> 그거 지금 했으면은 벌써 그냥 벌써 그 불편한 불편한 분들한테 벌써 저격먹었지 저격도 아니지 그냥 거기서 바로 그냥 그 뭐야 어? 중력공격 당해버리지 야, 칼. 나랑 칼 하자, 칼. 나랑 칼할 사람? 칼 어디서 해? 나랑 칼할 사람? 칼 어떡해? 나랑 칼할 사람? What are you doing with them knives, my friend? Poisoning the tips. Why? <laughs> Makes for a quicker kill. And you could take down a bear with one of these. You hit it in the right spot? Interesting. Get me some oleander. I'll show you how to make some. Pretty easy. Thanks, Javier. Claro. And we will find an escape. She's gonna be okay. Hey. 김치랑 패미 관련된 여자 피해야 된다고? <laughs> 그, 아이, 뭘 그런 걸 물어봐! 그냥 여시, 여시 하는지 한 번만 확인하면 돼! 여시 하는지 확인하든가 아니면은 그냥 트위터 하냐고 물어보면 되버리지둘다 하면? <laughs> 둘다 하면? <laughs> 그 자리에서 바로 전속력으로 도망가야지. 칼든 상대 만난 것처럼. 그 자리에서 그냥 전속 전진해가지고 도망갔어. 어떻게 확인하냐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82년생 김지영 읽었다고 해. 읽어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서 바로 그냥 우리나라 유리 천장이 이렇게 심하다는 걸그 책을 통해서 알아본 그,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가지고 도망가버린 듯이. 어. 근데 솔직히 82 82kg <laughs> 김지영이면은 80 여자가 82kg면 어, Anyway, it wasn't a c o 여자가 82kg면 솔직히 그냥 그거는 이미 사람이라고 보기 <laughs> 힘든 거 아닌가? 그건. thank you but you were blind d r u 가180 아니지 한그그 그 배구 선수 김연경 수준에다가 아니 그몸만이 근육으로 차 있어야지 대체 유리 천장이 뭐냐고 아 유리 천장도 모르나 그거 샹들리에 말하는 거잖아 나그가 또 그런 감성 잘 알아 가지고 샹들리에라는 말한다 샹들리에 샹들리에도 모르나 그 맨날 그 무슨 어막 어쌔신 크리드 막 보면은 샹들리에 있잖아 그막 떨고 가지고 막 암살하고 그런다고 어 방송 시간이네 아 장미란 로즈란 누님 아주 잘 살고 계시던데. 뭐, 무슨, 살 빼고 나서 어디 무슨 봉사활동 뭐 하신다고. 아주 그냥 마음씨가 고우신 분이요. 뭐야, 나 저거 켰는데? 오토세이브 켰는데, 왜 이러지? 있는데? 아이고 방종이나하자. 딱 영영분. 그 소설 영어로 나온다고? 가챠 타임 있다고? 아니야 가챠 무료 가